서울 동북권과 경기 북부의 교통정체 해소를 위해 내부순환로 월곡IC 하향램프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서울시는 현재 공사의 7부 능선이라 할 수 있는 교각 설치는 모두 끝났고 올 연말 준공을 목표로 막바지 담금질에 돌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성북구 하월곡동 내부순환로 월곡IC 하향램프 공사 현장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크레인 작업이 한창입니다. 월곡IC 하향램프 설치 공사는 지난 2021년 첫 삽을 뜬 지 3년 만에 교각 7개를 모두 설치했습니다. 공사의 7부 능선을 넘고 있는 것입니다. 월곡IC 하향램프를 떠받칠 교각은 모두 완성됐습니다. 현재는 교각과 교각 사이에 교량을 얹을 준비가 진행 중입니다. 공사 현장인 하월곡동 일대는 성북구 정릉과 노원구 태릉 방면 북부간선도로 진출 차량으로 상습 정체를 빚고 있습니다. 해소 방안으로 내부순환로 월곡IC 진출 연결로를 추가하는 공사를 시작한 겁니다. 서울시는 총 3단계로 나눠 공사 중이며 현재 강철로 만든 다리라 할 수 있는 강교를 제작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교각 세우고 일단 교각은 다 세워져 있죠. 그다음에 강교 제작한 거 지금 들어와 있고 교량을 얹어야 되잖아요. 예. 철판 강으로 된 거. 그거 제작하고 그 제작까지가 2차 공사예요.
3차 공정은 교량에 강교를 얹은 후 고정하는 작업입니다. 서울시는 현재 차질 없이 공사 중이며 연내 개통이 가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월곡IC 하향램프가 개통할 경우 북부 간선도로 진출입과 더불어 하월곡동 주변 상습 정체도 숨통이 트일 것이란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